일 절에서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로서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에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들이 날마다 믿음 안에서 굳건하게 서기를 소망하고 어, 특별히 또 안성에서 함께 기도하는 우리 김광식 장로님, 곽순호 권사님, 예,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오늘도 풍성한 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서울에 갔다 온 사람과 아, 갔다 오지 않은 사람이 다투면 어, 갔다 온 사람이 진다고 하죠. 어, 갔다 오지 않은 사람이 이긴다고 합니다. 아, 이유는 어, 갔다 오지 않은 사람의 시각으로 갔다 오지 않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서울에 다녀온 사람은, 경험한 사람은 어, 그 자기가 아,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을 경험했기 때문에 아무리 그것을 다녀오지 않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해도 자기들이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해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요즘이야 지식이 보편화되고 어, 세계에 대한 어, 이론적인 것들이 많이 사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 다양하기 때문에 쉽게 알지만은 이 사진이라든지 혹은 그러한 정보를 알지 못했던 뭐 뉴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혀 없었던 그러한 시대에서는 다녀오지 않은 사람들이 다녀오지 않은, 다녀온 사람들과 싸우면 다녀오지 않은 사람들이 이긴다고 합니다. 영적인 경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경험도 우리가 영적인 경험을 한 사람과 경험하지 않은 사람의 차이이죠. 경험한 사람이 아무리 영적인 일들이 있다고, 영적인 역사들이 있다고 이야기를 해도 경험하지 않은 사람들은 경험하지 않은 시각으로 보기 때문에 아무리 그들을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베드로는 두 번째 편지, 다시 말하면 베드로 후서를 쓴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이 두 편지를 너희에게 쓰는 이유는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베드로후서를 기록한 이유, 베드로전서와 베드로후서를 기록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말씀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시는 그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라는 것입니다. 기억하게 하노라. 오늘 흩어져 있는 많은 신앙인들, 여러 가지 많은 고난 가운데서도 힘겹게 힘겹게 신앙생활을 이어가고 있는데, 그러한 사람들에게 가만히 들어온, 어, 그 가만히 들어온, 어, 우리가 어제 말씀을 보면, 어, 이, 이 베드로는 저주받을 자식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어, 그들은 미친 행동을 하는 자들이라고 이야기를 했던 사람들입니다. 가만히 들어와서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선생되려고 했던 그러한 것들. 그래서 어, 실제로 어, 많은 신앙인들이, 옅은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흔들리고 있는 그러한 때라는 거죠. 그러한 때. 그러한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 두 사람이 등장하죠. 시몬이라는 사람과 안나라는 사람입니다. 사실 이 사람들은 오랫동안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가 죽기 전에 메시아를 꼭 보겠다라고 성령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갔던 사람들, 그래서 늘 성전에 붙들, 성전을 지키고 있는 사람들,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기 예수를 안고 오는 그 부모들이 이 시몬과 안나를 보자, 이 시몬과 안나가 그 아기를 보자 그 아기를 찬양하고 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장면을 보죠. 그러면서 이 아이가 바로 그 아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죠. 그들이 오랫동안 언제일지 모르지만 끝까지 그 기다렸기 때문에, 그 약속을 붙들고 기다렸기 때문에, 성령의 음성을 듣고 오랫동안 그 음성을 믿고 기다렸기 때문에 메시아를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다시 오실 것이라고 약속하셨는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거짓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라는 것, 이 땅에 종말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성경은 믿지 말라고 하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며 그것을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어디 있느냐. 말세가 되면 조롱하는 자들이 더 늘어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들이 와서 하는 이야기가 주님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재림이 어디 있냐라는 거예요. 재림이 어디 있냐. 재림이 없기 때문에 재림은 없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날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즐겁게 보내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의 삶에 충실하라고 이야기를 하죠. 물론 우리가 오늘의 삶에 충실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디까지나 내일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준비하며 오늘의 일을 충실하게 해야 되는 거죠. 내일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 그래서 심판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삶과 심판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삶은 엄연히 다릅니다. 심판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철저하게 오늘을 경건하게 살려고 노력하죠. 그러나 심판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냥 세상의 도리만 다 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주장은 이것입니다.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에 같이 그냥 있었다라는 거예요. 사람은 그냥 만물이 창조될 때 같이 있었고 처음부터 그냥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냥 있었다라는 거죠. 우연히 만들어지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지 않았으면 이 세상이 어떻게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만들지 않았다면 오늘날 어떻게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우연히 어떻게 첫 사람이 생길 수가 있고 그냥 우연히 이러한 사람의 모양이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창조 작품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죠. 베드로 사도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실 때 어떻게 창조하셨다고 합니까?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죠. 물이 있으라, 물이 나니라. 세상의 동물과 식물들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드셨다고 합니다. 그것을 사람들은 잊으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창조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냥 진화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생물이 어떻게 생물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오랜 시간이 되면 생물이 되겠습니까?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 하나님께서 지금 이 땅을 두시는 이유는 마지막까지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무엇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까? 심판과 멸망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말이죠. 그 심판과 멸망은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그러한 날을 기다리며 오늘도 준비하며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베드로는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하루는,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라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찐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슴에, 우리의 새겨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스코틀랜드에 가난하게 사는 한 가족이 있었습니다. 앤드류 카네기의 가족이었습니다. 그가 어렸을 때에 스코틀랜드에서 살고 있었는데 미국에 있는 숙모님이 그의 부모님에게 편지를 했습니다. 미국에는 기회가 많은 땅이다. 그러니 다 정리하고 미국으로 오너라 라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고민하다가 미국으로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집도 팔고 어, 모든 것을 다 팔고 이제 정리해서 가려고 하는데 그래도 어, 돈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이십 프랑 정도가 부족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어머니가, 앤드루 카네기의 어머니가 그 친구인 핸더슨 부인에게 찾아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지금 미국으로 가려고 한다. 그리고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은, 내가 언제 갚을지는 모르지만은 반드시 갚겠다. 내가 가는 비용에 이십 프랑만 빌려, 빌려줄 수 있겠는가라고 어, 그 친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그 친구가 걱정하지 말라고, 어, 내가 빌려주겠다고 다른 것들 가는 것 준비나 잘 하라고. 그렇게 해서 이십 프랑을 빌려서 어, 미국으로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어머니가 아, 삭바느질도 하고 파출부도 하고 그러면서 힘들게 힘들게 절약하면서 어, 예, 살았습니다. 어느 날 앤드류 카네기가 집에 들어오니까 엄마가 너무 기뻐하며 카네기에게 오늘은 너무너무 내가 행복한 날이라고, 어, 너무 내 인생, 내 생애 최고의 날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우리가 마음껏 맛있게 먹고 즐기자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카네기가 그 엄마에게 물어봤죠. 왜 그러냐고. 그러자 그 엄마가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친구에게 이 여기 미국으로 건너오면서 빌린 돈 이십 프랑을 드디어 갚은 날이라고. 그러면서 어, 기뻐했다고 합니다. 그때 카네기가 두 가지를 배웠다고 합니다. 하나는 아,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구나. 그래서 어, 엄마가 정직하게 사셨구나 하는 것과, 그리고 어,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어, 살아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배웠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서 이 카네기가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서 미국에서 큰 부호가 되었죠.
그렇습니다. 약속은 반드시 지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에게 하신 그 약속, 그 약속은 반드시 지켜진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약속입니까? 늘 우리와 동행하시겠다고 하셨던 약속과 반드시 오실 것이다라는 약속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는 다시는 우리들에게는 기회가 없는 것입니다. 기회가 있다라는 것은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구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노라. 무슨 말입니까? 모든 사람들이 기회를 얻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기회요? 다시 살 기회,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 이 기회를 얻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더디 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세대를 보면 빨리 오셔야만 하지만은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더디 오시는 이유는 모두가 회개하여 기회를 얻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다시 오실 그 주님을 기대하며 기다리며 오늘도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일 년을 준비하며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기회, 이 소중한 기회를 허투루 보내지 아니하도록 성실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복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굳건하게 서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아름다운 결과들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뜻, 주의 나라를 향해서 힘써 달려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상에 드러낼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더디 오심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기회를 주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올 한 해 참으로 힘든 여정을 보냈지만 그러나 지금까지 저희와 함께 하셔서 이 고난의 터널을 잘 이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일 년을 지혜롭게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의 말씀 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